자, 일단 손을 바닥에 짚으려고 하는데 마치 발처럼 손을 짚으려고 하다 보니까 내 체중과 무게가 실리면서 사실은 손목에 많은 통증들이 일어나기가 쉽거든요. 마우스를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목을 바닥에 댄 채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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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 펜 쓸 때도 손목을 바닥에 이렇게 둔 채로 펜을 자꾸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손목을 살짝 이렇게 꺾인 상태로 무언가 하는 동작들이 많거든요. 여기 한번 내 손을 이렇게 만져보세요. 여기가 되게 많이 눌려 있는 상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 손을 바닥에 짚는 자세에서 이 손목을 얼마나 가볍게 만드느냐가 손목 통증을 좌우해요. 일단 먼저 바닥에 닿아야 되는 부위부터 조금 볼게요. 여러분 열 손끝을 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. 그쵸? 여기는 바닥에 닿아야 돼요. 지문이 바닥에 닿아야 돼요. 이렇게 더 눌러보세요. 그리고 내 손끝에 색깔 좀 보실래요? 무슨 색이에요? 하얀색. <laughs> 그쵸? 이런 색깔이 될 정도로 눌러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여기가 100% 눌려요. 그러니까 베이스를 여기 이 부위로 쓸래, 전체로 쓸래거든요. 그러니까 전체 쓰는 방법이에요. 손끝 눌러야 되고. 여러분 이 상태에서 여기를 부딪혀 보세요. 이렇게. 그쵸? 이렇게 부딪혀 보세요. 그러면은 검지 손가락과 여기랑 손목 안쪽 바깥쪽 이 네 귀퉁이가 닿거든요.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죠. 여기 닿아요, 안 닿아요? 안 닿아요. 내 검지 손가락 밑에 부분을 꾹 눌러주고, 네, 엄지 손가락 밑에 두툼한 부분 꾹 눌러주고, 그리고 새끼 손가락 밑에, 그리고 손목 바깥쪽 꽉 누르면서 열 손끝을 꽉 움켜줘 보세요. 오른쪽 손목만 살짝 들어 올려 보세요. 다시 오! 이러고 내려놨다가 다시 오른쪽 손목만 살짝 들어 올려 보세요. 너무 많이 들지 않게. 여러분 이랬을 때 손끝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새하얘졌죠? 이렇게 움켜쥐셔야 돼요. 그리고